여, 여기 들고 계셔요. 지금 핫스팟이 서로 연결돼서. 우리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넓게 넓게 봐, 넓게 봐.
어쩌다가 식당에 못 가가지고.
재혁이가 아까 골을 넣고 엄마를 찾더라고.
그러니까 엄마를 찾는데 엄마가 없어.
이쪽을 쳐다보고.
누가 쳐다보고 있는가?
어, 엄마 봤는가.
아빠 봤는가 아마 쳐다봤을 거예요.
어, 엄마 봤나.
용돈이 지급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거든.
아.
엄마가 날 봤나.
<laughs> 아이고, 제 거가 아니어갖고 작동을 잘 몰라갖고. 여기다가 제가 핸드폰을 가까이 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됐다, 됐다. 좀 시키고. 다시.
그치, 그치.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봐. 그러니까 더 내려가야 되는구나. 내려와야 되나? 어휴.
천천히 해.
연결됐어요?
아니, 못 보네. 춥네요.
<laughs> 땀에서.
네, 됐어요.
아이고, 예.
선생님 지금 엄청 당황했어, 오늘. 장난 아니야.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지금 다 하라고 있어.
어, 지금.
오 분 남았어? 이게 이거 끝내고 주잖아, 갑자기.
음.
어, 좋아. 어, 이제 속도가
그렇지.
좋아. 어, 속도가 다르네.
아유,
어, 그렇지.
그렇지. 안 되면 밀어.
어, 그래.
그렇지.
<laughs>
밀고 뛰고 해야지.
해야지.
심판도 안 보는데.
손 쓰고, 어.
그래, 끊어야지, 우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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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금 더 내려야 되나?
그냥 컸을 뿐이야.
어, 세상에.
나이스. 뭐라고?
신랑이 장갑을 낀 이유가 있었네요. 손이 시렵네요.
네. 저,
이거 끝나고. <laughs> 무릎 닦는
저번 선생님, 저번, 아니, 선생님 저번에 우리한테 졌나, 비겼나 하더라고.
응.
그래갖고 되게 당황했어.
천 원짜리 하니까.
음,
우리 한번 갔었지, 콩대.
음.
어, 좋아, 좋아, 재욱이. 한 번 더, 한 번 더. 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컵발방만 이루어지니까 아주.
음. 그렇지.
아유,
아유, 그렇지. 잘했어. 좋아.
애들이 점점 실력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진짜
어, 오늘은 어,
오늘도 정말 열심히 뛴다.
시들도 이기고 있으니까 더 더 그냥.
쟤 재욱이 아니야?
너무 재욱이.
재욱이에요?
네.
오늘은 반판이 재욱이야. 아이고, 재욱이. 재욱이 이번
어...
훈련 끝나고
큰일 났네.
병원 입원.
<laughs> 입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끝나고 스키장 간다고 다들,
지금?
그쵸.
다들 어제 금지시켜.
어, 스키장 가면은 다치면 어떡하려고.
진짜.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선생님들도 갔나요?
응.
맞아요.
아, 다리, 팔이 이래가지고.
큰일 났네. 다치면 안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좋아, 좋아.
몸싸.
애들, 애들 예민하다, 예민하다, 지금.
음, 얘네 예민해. 걸으니까 짜증나는 거야. 그래도 어떻게 끊어야지. 미안.
얘네는 잘 됐다.
응.
피해가 더
이게 타이트가 유행인가 봐.
근데 패턴이 있으면 자꾸 돌리더라.
아,
어,
이거 아니야. 업, 어, 어, 뭐?
안 돼, 안 돼, 막어.
어! 아니, 뭐야!
어, 어, 뭐? 업이지. 와, 저건 업이지. 어, 업 아니야? 완전 업이지.
네, 잘 못 보긴 했는데, 느낌이 선수가 먼저 나가 있긴 했었는데.
업이지. 어떻게 저게 업이 아니야. 아니, 저기 서 있었는데.
에휴. 맞아, 아니, 우리한테도 저러고 할 것 같아.
그러게 하네. 아니, 업이, 이게 어떻게 업이 아니야.
애들 저 뒤에서도 계속 안 보이고.
아, 진짜, 저, 씨, 왜, 오늘 어떡하지, 이 사람 심판해버리냐. 진짜 이거는.
좋아, 좋아.
아, 진짜, 우리 한 골 벌었어, 진짜. 아, 저 돼지 같은 심판 저거, 한 번 더 줬으면 안 돼?
야, 야, 멘탈 잡아라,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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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큰일 날 뻔했네.
어, 어떻게 저게 업이 아니야. 어떻게.
어이, 정민아, 앞으로 가야 돼. 따라오지. 어, 이찬아.
야, 왜 안, 안 나와.
왜 그러고 있어?
애들 또 한 골 먹더니 또 멘탈 흔들려, 지금.
어.
한참 또 저기 하다가.
아, 참. 또 후반 이러면 걱정이야.
쳐다보만 보고 있어. 왜 이것들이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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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뭐한대. 뛰어 들어가야지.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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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패스, 패스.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어, 진짜 한 끗 차이.
아, 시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야, 한 골을 그냥 우리가
아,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그냥 서비스로 줬다, 씨.
아.
저 씨, 씨, 저 씨, 돼지같이 어제 걔야? 어?
그래서 끝났나요?
어제 그분이에요?
켜지, 켜. 모르겠어요.
아니, 어떻게 그게, 그게
저기 감독 항의하러 오네.
어, 감독님 지금 오신다.
어떻게 옵사이드야.
아, 아까워, 아까워, 우리.
아니야, 옵사이드지. 돌려볼까? 어?
<laughs>
아, 진짜 그건.
아까 그 풍생중이 넣었던 공이 옵사이드였다는 내용을 지금 감독님께서 지금 심판님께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괜찮아, 오나 보다. 안 돼. 괜찮아, 울지 마!
여기 위치가 잘 안 잡히는 위치구나. 좀 낮춰야 되나? 어, 죄송. 저기 이 구장에서는 우리 올라오는 일 학년 친구들이 경기를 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반전이 종료되어서 일 구장, 이 구장 친구들 모두 작전 타임 갖고 있습니다. 음.
이 어떻게 여기 아니야?
아버님 이거 오프사이드 맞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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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거 아니다. 배열 만들기 있는 거야? 응, 어디 어디였어? 진짜 백 퍼센트 어디였어? 두 명이나. 삼 파전이 맞는 것 같아. 이거 아니 전에는 오프사이드 두 명이나 걸려 있었잖아요. 이거 완전 오프사이드인데 두 명이나 걸려 있어요.
삼,
두 명 맞죠?
삼 파전이라 이번에는 어디랑 해요? 이제 함양중하고 해요?
한참 중앙.
함창중?
네, 전에 한참 중앙. 와 진짜 이거 완전 업인데 두 명이나 걸려 있어요. 보여줘야 돼. 공부하고 가.
재율이 동생이에요? 이 재율이하고 진짜 똑같다.
네, 재율이 동생이래.
애 너무 좋아. <laughs> 형아랑 방 같이 쓰는 형아의 엄마야.
아,
<laughs> 네, 전 재욱이 엄마예요.
네.
재욱이 이번 이번 끝 이거 전지훈련 끝나면 입원해야 될 것 같아요. 게임 때마다 다쳐요, 지금. 큰일이에요. 지금 이따가 뛰는 것 같아요. 좀 이따가. 네.
쉬었다가 함창중하고 있다 하는 것 같아요. 꺼놨다가 다시 켤까요? 일 대일인데 하나 옵사이드 같은데. 네네. 음, 그, 어, 저기 동영상 찍은 거 내가 이따가 올려달라 할게요. 어, 뭐야. 애들 너무 잘 싸우네요, 오늘도. 어, 다들 열심히 싸우고 예쁘네요. 네.